지금 보시는 창은 누적 등락률 상위라는 창입니다. 키움증권 기준으로 0194라는 것이고 11월 1일부터 오늘까지 11월, 12월 약 한 달 반 정도 지났을 때 20%에서 만 프로, 지난 한두 달간 가장 많이 상승한 종목 몇 개, 상위 몇 개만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LS 머티리얼스, 이건 신규 상장주였죠. 그 다음에 2위 요거는 감자 때문에 이렇게 많이 오른 것처럼 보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텔레필드예요. 자, 잘 보세요. 자, 여기서 이평선 두고 이렇게 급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4위가, 그 다음에 신규 상장주고, 그 다음에 5위가 제주반도체. 요 최근 한두 달 중에 가장 핫했던 모르는 사람이 없는 종목이죠. 제주반도체 이렇게 이평선 아래쪽에 있다가 돌파, 다음에 딛고 그대로 급등. 그 다음에 6위가 갤럭시안 머니트리 STO에 힘입어서 또 이평선 아래 있다가 돌파, 또 쉬어주고 급등. 그 다음에 7위가 DTNCRO 이평선 아래에서 돌파 쉬어주고 추가 상승. 카페24 이평선 아래에서 상승 올라주고, 9위 IT센 역시 STO죠. 그죠? 이평선 아래에서 돌파 추가적인 상승. 자, 그 다음에 네오셈 이평선 밀집에서 상승. 좀 더 내려서 K옥션도 STO고 이평선 아래에서 상승. 그 다음 15위 어보브 반도체, 최근에 핫해지고 있는 반도체 관련주고 뭐 온디바이스, CXL 관련주로 이평선 아래에서 상승 돌파 추가 상승. 큐리언트 이평선 아래에서 이평선 돌파 중. 소룩스 이평선 아래에서 돌파. 19위 LTC 이평선 아래에서 돌파. 22위 테고사이언스 이평선 아래에서 돌파 씌워주고 상승. 21위 퀄리타스 반도체 신규 상장주죠. 반도체고. 22위 컴투스홀딩스 이평선 아래에서 돌파 추가 상승. 23위 에직랜드는 신규 상장. 24위 바이오솔루션 이평선 아래에서 상승. 25위 원익큐브 휴대폰 관련주 이평선 아래에서 상승 추가 상승해주고, PCL 이평선 아래에서 돌파 중. 32위 오로스 테크놀로지 HBM 관련주죠. 반도체 이평선 아래에서 상승 추가 상승. LMS, 자, 어제 네마틱 관련주로 또 이평선 아래 있다가 상승 추가 상승. 자, 위메이드 NFT, 서울옥션 STO. 자, HLB 이평선 아래에서 상승 중. 자, 36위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온디바이스, HBM, CXL 모두 다 걸쳐있는 반도체주 이평선 아래에서 상승 추가 상승. 지금 뭐 공통점들을 보면은 이평선 아래, 그러니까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면서 급등이 나오는 형태가 지금 다수 발생을 하고 있고, 지금 그것이 지금 현재 유행하고 있는 패턴 중 하나입니다. 지금 증시가 많이 상승을 해주고 있죠. 단기간에. 자, 지난 여름부터 시작해서 가을까지 한번 급락이 나오고, 이번에 한 달, 두 달 정도 갑자기 급반등이 나오면서 자, 여기 이렇게 많이 내려갈 때는 많은 종목들이 역배열로 많이 무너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가 불과 두 달, 세 달 전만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물렸던 종목들 다 역배열로 들어갔었죠. 그죠? 자, 그러는 와중에 갑자기 시장이 급반전, 미국 증시가 무너지지 않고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금리 인하 기대감이 그 어느 때보다 지금 커져 있는 상태죠. 며칠 전에 FOMC 회의에서 파월 의장이 역대 최고로 비둘기적인 언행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내년에는 결국에는 AI 시대는 결국에는 반도체 시대 하면서 요렇게 조정을 받을 때 반도체 주들이 올라가다가 다 조정으로 역배열로 들어가는데 갑자기 급반등하면서 한두 개 종목은 먼저 뭐 상승을 하는, 예를 들어서 제주반도체나 SK하이닉스 같은 애들은 먼저 정배열로 들어갔는데, 자, 그렇게 이제 지수가 상승하면서 몇 개 종목만 선별적으로 정배열로 만들어주고 상승을 하다가 여기서 이제 무너졌으면은 역배열은 계속해서 역배열로 가고 정배열 올라간 종목들도 이제 또 무너질 수도 있는데, 추가 상승이 나오면서 증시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면서 역배열에 있는 종목들 중에서 지금 주목받고 있는 테마 섹터들, 거기서 또 실적을 잘 내는 애들이 지금 가격이 싼 거잖아요. 그죠? 지금 역배열이라는 것은 가격은 싼 거잖아요. 그죠? 가격은 싼데 시장이 눌려 있기 때문에 다 같이 이제 자금이 빠지면서 내려가다가 갑자기 시장이 급반등하고 자금이 들어오고 내년에 반도체, AI, 자, 이런 쪽으로 수요가 폭증할 거라는 것이 지금 리포트나 뉴스들이 마구마구 나오면서 억눌렸던 종목, 자, 역배열이라는 것은 자금이 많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조금만 자금이 들어오면은 그냥 한순간에 올라갈 수 있는 것이 또 장점이에요. 야, 역배열이라는 것이 양날의 검인데, 자, 역배열에서 어디서 사든 계속해서 물리고 내려갈 수밖에 없는 것이 역배열. 내가 여기서 사도 손실, 내가 여기서 사도 손실, 좀 내려갔다 싶어서 여기서 사도 또 올라가도 결국엔 내려가서 손실. 역배열은 무섭지만 거래량이 없어요. 그죠? 자, 파는 강도가 심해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거래가 없으니까 조그만 거래량만으로도 계속 나가는 거예요. 계속 주가가 내려가는 거죠. 그죠? 참여자가 적으니까, 여기 매수한 사람이 적으니까 조그만 자금 이렇게만 유입이 돼도 그냥 상승을 할 수 있는 것이 또 이 양날의 검. 그래서 우리는 역배열로 들어갔다가 지금 정배열로 바뀌는 그 시기에 있는 거고, 지금 그런 패턴이 유행하고 있는 것이고, 그러면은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변환될 수 있는 종목들을 지금 찾아보는 것이 돈을 벌 수 있는 지금 시장에서, 자, 지금 많이 좀 상승하고 있는데, 만약에 자, 상승 다음에 이제 조정받고 1월에 또 다시 상승장이 온다면 상승 다음에 조정, 다시 이 상승장을 노릴 때는 자, 역배열에서 수급 들어와주고 쉬어주는 다시 정배열을 돌파, 또는 역배열에서 정배열 돌파하고 다시 이평선 밀집되어 있는 곳에 지금 조정받고 있는, 조정받으러 가는 종목들, 지금은 그런 종목들을 잘 찾아봐야 될 시기죠. 그죠? 지금 억눌렸던 주가가 폭발하는 시기다. 이것을 인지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 크게 보면 두 가지 정도 패턴이 있을 것 같은데요. 역배열에서 한번 들어오고 쉬어주는 것. 그러니까 들어올 때부터 그 종목들은 잘 봐야 되죠. 그죠? 또는 한 번에 이평선들 모두 돌파하고 역배열 이평선들 다 깨고 급하게 오른 종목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종목들도 잘 봐야 된다. 그 종목이 다시 내려와서 이평선 밀집까지 내려왔을 때 그 부분을 잘 지켜주는지 봐야 된다. 두 가지 패턴, 그죠? 모여있는 이평선 내려와서 요렇게 올라가는지, 또는 모여있는 곳을 뚫고 난 다음에 쉬고 이렇게 가는지, 어쨌든 작게 들어오든 크게 들어오든 수급 들어오고 난 다음에 쉬는 구간, 그 부분에서 잘 지켜주는 우리가 지금 봐야 될 거고, 지금부터 계속해서 찾아볼 테마는 대표적으로 뭐 반도체 쪽이 있겠죠. 그죠? 지금 봐도 이제 뭐 제주 반도체도 그렇고 역배열에서 올라가고, 그죠? 어보브 반도체도 역배열에서 오르고 올라가고, 그 다음에 리노공업도 역배열에서 얘는 이제 바로 올라가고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미래 반도체, 얘는 지금 역배열에서 이제 한 번 들어온 거죠. 그죠? 한 번 들어오고 이평선 밀집에서 한 번 반등이 나왔고 다시 이 부분에서 지켜준지 봐야 되겠고, 뭐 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얘도 지금 역배열에서 돌파, 한 번에 쑥 돌파하고 난 다음에 내려와서 이평선 밀집 부분에서 딛고 다시 반등 중, 또 다시 내려왔을 때 봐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뭐 ALT 역배열에서 정배열 밀집 구간 지금 지지 중이고, 그죠? 그 다음에 뭐 시그네틱스 계속해서 터치 시도 중이죠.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뭐 네페스도 역시 역배열에서 한번 찔러줬고, 그죠? 자람 테크놀로지도 역배열에서 한번 찔러줬고, 다 지금 반도체예요. NCN 지금 역배열 돌파하러 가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코아시아 역배열에서 한번 찔러주고 다시 20선 지지 중이고, 지금 대충 몇 개만 봤는데 반도체주 한 50개, 70개가 넘어요. 또 플러스 이제 1월에 갤럭시 S24 AI를 탑재한 것이 나오니까 이번에는 기대감이 커요. 그죠? 그러면은 반도체와 더불어서 휴대폰 부품주, 그 다음에 1월에 확실하진 않지만 지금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애플 비전 프로가 출시 전망이 있죠. 그죠? 그러면 뭐 디스플레이, XR 관련주, 인공지능, 대략적으로 이런 테마들 중에서 실적이 좀 받쳐주면서 역배열에서 점점 저점을 올려나가는 것들, 이런 종목들을 지금 찾아볼 시기다. 찾아보다가 상승 다음에 쉬어주는 구간, 1구간, 2구간, 3구간, 지지구간 잘 정해가지고 분할로 계획을 잡아서 들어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충 몇 종목만 봤는데 반도체부터 시작해서 좀 전에 말씀드린 뭐 인공지능, 반도체, 로봇, 뭐 XR, 휴대폰 부품 이쪽 섹터들을 한번 쑥 훑어보시면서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수급이 들어오는지 여러분들도 한번, 아직 여유가 있어요. 1월이 되려면 며칠간, 1, 2주간, 3, 4주간 계속해서 한번 찾아보면서 추적을 해보시고, 좀 기술이 있는 종목들, 실적 잘 내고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좀 더 공부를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